리더가 되면 될수록 많이 들어야 되고 답을 내려주기보다는 질문을 해야 돼요. 폐쇄형 질문 뭘까요?
뭐가 어려워? 그게 아직도 어려워?
<laughs> 네, 반갑습니다. 저는 가인지컨설팅그룹 교육센터장을 맡고 있는 손창훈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센터장으로서 현장에서 어떤 교육들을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보려고 하고 있고, 어, 이곳 가인지 벙커에서도 내일 이제 오케이알 코치 자격증이라고 하는 교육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각이 많이 늦었는데 내일 교육 준비 마치고 또 내일 이제 용인에 위치한 한 멋진 기업의 특강을 하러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파일 어, 현장 고객 그리고 기업에 맞춰서 수정 완료했고요. 한번 교육 현장의 모습은 어떤지 저와 함께 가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로운 아침이 시작됐습니다. 또 힘차고 또 따뜻한 마음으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용인에 위치한 한 기업으로 교육을 하러 가고 있고, 오늘 진행될 교육은 어, 성과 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코칭형 리더십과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나눌 예정입니다. 보통은 교육이 있는 날은 조금 더 일찍 준비해서 미리 가서 좀 담당자분이랑 인사도 나누고 또 현장의 직원분들과 라포를 쌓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서 사랑을 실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하루 동안 어떤 일상을 보내는지 또 어떤 형태로 교육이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면서 Business is Love가 어떻게 현장에서 실현되는지 한번 같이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사장님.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도착했습니다.
오셨어요? 네, 오셨어요.
여기 뭔지 아시나요?
어?
<laughs> 어, 잠깐 나오실 수 있으실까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늘 현, 현장, 네, 현장 교육 담당자분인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경영지원부서를 맡고 있는 박정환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또 저희 노트 써주시네요. 이렇게 또 현장에서 또 가인지의 노트를 쓰고 계십니다.
꺼졌어요.
<laughs> 어, 꺼졌나요? 근데 계속 녹화되고 있는데. 네네.
아.
오늘은 그 파트너 교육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요 맨 앞쪽을 기준으로 왼쪽부터 이렇게 가시는 파트너가 있습니다. 한번 하이파이브 해보세요. 파트너 하이파이브. 네, 요렇게 파트너입니다. 지난달에도 한번 교육 받으셨죠? 오케이알 교육. 오케이알 좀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재밌었어요.
아, 다행이다. <laughs> 이게 재밌는 게 아닌데 재밌게 봐서 진짜 재밌었나요?
공돌지기 재밌었습니다.
막 볼포인트도 하고 agile에 관련된 철학, 막 피드백 해야 되는 것도 막 배우셨죠?
네.
오늘은 그 연장선이긴 한데 여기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과를 향한 도전, 코칭형 커뮤니케이션.
그 씨에프알 이제 배울 텐데 그런 사고방식을 좀 깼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상사와 부하 직원이라는 관념이 아니라 동료와 동료 사이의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요게 성과 관리에 있어서의 커뮤니케이션이지만 그 개개인적으로 가족들이랑 대화하는 거, 동료와 대화하는 거, 또 친구, 부모와 대화하는 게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뭔가 그 막 성과 관리에 있어서 뭔가 스킬적인 접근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그렇다면 동료들과 대화할 때 어떻게 몰입시킬 것인가가 사실 키포인트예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입이 힘든 시대라고 합니다. 실제로 갤럽 조사를 따르면 한국인 열 명 중 아홉 명이 몰입하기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해요. 여러분, 몰입을 저해하는 요소들은 뭐가 있을까요? 그냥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그냥 귀찮음, 이거 있어요. 귀찮습니다. 또 뭐가 있습니까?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체력이 떨어질 때. 체력이 왜 떨어지죠?
술 많이 먹어.
술 많이 먹어서. 맞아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따라.
또
못 자서.
못 자서. 왜 못 자요? 뭐 일이 많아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녁에 뭐, 뭐 유튜브 이런 거 많이 봐서 못 잘 수도 있고요.
아, 넷플릭스.
그쵸? 넷플릭스, 아, 너무 재밌는 거 많아요. 요즘 뭐 보시나요?
요즘 보는 건 없습니다. 다 보았습니다.
<laughs> 네, 많아요. 이런 상황들 속에서 우리는 몰입을 해야 되는데 몰입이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요, 개인적인 상황 때문에 몰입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어저께 여자친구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음.
한 십 년 만나던 친구야. 근데 오늘 회의에서 갑자기 아이디어 미팅이 있어요. 이게 나옵니까? 잘 안 나옵니까?
음.
잘 안 나오죠.
음.
팀장님들은 늘 그 사람의 confidence를 체크해야 돼요. 잘못 오해하고 계신 게, 저도 처음 팀장 됐을 때 한 구성원의 컨디션을 체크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음.
컨디션. 근데 여러분, 컨디션은요, 본인이 체크하고 의사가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팀장은 그 사람의 confidence를 체크해야 되는 거예요.
음.
자신감. 지금 일을 할 때에 자신감이 있는지 없는지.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러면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일에 몰입하는 사람은 뭐냐면 일단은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그날 이걸 해낼. 근데 그 자신감이 때로는 리더의 믿음과 지지일 수도 있고요. 내가 이걸 통해서 누군가에게 좋은 가치를 줄 거라는 확신도 있어요. 내가 오늘 이 이메일을 보내야 이 고객이 오늘 제대로 되는 일을 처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 몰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맥킨지에서 특강을 해주러 한번 오신 적이 있어요. 맥킨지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 좀 큰 컨설팅 회사거든요. 큰 고객들을 담당하는 게 이제 맥킨지, 언더백 기업을 담당하는 게 가인지라고 이제 김경희 대표님이 유머로 얘기를 했는데, 와서 하시는 말씀이 이런 거였어요.
음.
성과를 내려면, 내려면 기존 직원들을 성장시키래요. 근데 너무 뻔한 얘기인 거예요. 뭐 너무 너무 뻔한 얘기인데 너무 어떻게 성장시킵니까 했을 때 이게 좀 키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자발적인 의지. 근데 어른들의 특징 중 하나는요, 자아가 강해요. 이걸 이제 에고라고 하는데, 리더가 되는 순간 경험과 사례가 많아지면서 계속 많은 것들을 알려주는 위치가 돼요. 근데 그 알려주는 게 때로는 일방향적으로 막 알려준단 말이에요. 정답을 알려줄게 하면서 알려줘요. 근데 그게 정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거든요. 기성세대가 일하는 방식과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하는 방식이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그중 첫 번째가 온라인의 변화고, 아까 얘기했던 밀레니얼 세대가 등장했고, 이런 다양한 교육법들이 등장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집중할 것은 이겁니다. 이거. 이것이 가능하게 하려면 요즘 유일한 대안법인 리더십이라고 불리는 게 코칭형 리더십이거든요, 여러분. 코칭형 리더십. 코칭에는요, 이런 요소들이 있어요. 일단 인간은 자아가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욕심과 때론 누군가를 <laughs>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내 의지대로 하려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내 자아를 절제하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의 인격체로 바라봐주는 거. 이거 가능하시겠습니까? 이거 우리가 죽을 때까지 연습해야 돼요. 자, 하나 질문. 여러분, 코칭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일반인들이 느끼기에 많이 들어와 봤잖아요. 코칭.
가르친다.
가르친다. 일단 가르치는 게 아니었어요. 이것부터가 제 오류였고, 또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어, 이거는 정답이에요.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모르죠.
그중 하나가 질문이에요.
알아가야죠. 아.
코칭을 할 때 답을 내려주지 않는 게 전제고요. 제가 놀랐던 건 뭐냐면 계속 질문을, 계속 질문. 리더가 되면 될수록 많이 들어야 되고 답을 내려주기보다는 질문을 해야 돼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질문도요, 폐쇄형 질문이 있고 열린 질문이 있어요. 폐쇄형 질문은 이런 거예요. 아까 그 교육 재밌었어? 그럼 어떤 답변이 나올까요?
네, 재밌었어요.
네나 아니요죠. 그러니까 답변이 이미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게 한 끗 차이지만 열린 질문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어요. 팀원이 나에게 찾아와요. 팀장님, 이거 너무 어려워요.
음.
그랬을 때 어떤 질문을 바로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겠어?
어떻게 하면 좋겠어? 맞아요. 이거 열린 질문이에요. 폐쇄형 질문 뭘까요?
뭐가 어려워?
<laughs>
그게 아직도 어려워?
<laughs> 맞아요. 그건 어려운 게 아니야 라는 간접적 화법이 있는 거잖아요.
되게 잘한다.
<laughs> 팀원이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했을 때 그러면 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작은 실천 방법 하나는 뭐가 있을까? 이렇게 다시 질문하는 거예요. 야, 그건 이거야가 아니라. 그러면 그 실천을 해볼 수 있는 오늘의 작은 행동은 또 뭐가 있을까? 어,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럼 그거 이번 주에 시도해보고 다음 주에 나랑 다시 한번 만나보자 하고 헤어지는 거예요. 코칭 대화법에서 사용되는 기법 중 하나가 첫 번째, 충고 판단은 절대 금지예요. 충고 판단은 에고와 닫힌 질문의 종합본이에요. 그리고 열린 질문을 사용해라. 근데 이걸 하려면 뭘 해야 되냐면 질문을 연습하는 걸 좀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 실습을 좀 해볼 겁니다. 하나의 작은 팁은 앞에 육하 원칙을 붙여보세요. 누구와 이루고 싶어요? 언제까지 이루고 싶어요? 그거 왜 이뤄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코칭의 철학 중 하나는요, 이미 정답은 상대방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알려주고 싶은 정답이 아니라 상대방이 정답을 찾아가게끔 하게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게 하냐면 자발적 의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자발적인 의지. 누군가의 코칭을 할 때 첫 번째, 현재 가장 어려운 일은 뭐예요? 물어보는 거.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그 상황이 어떻게 되길 바라세요? 그리고 세 번째, 그러면 그 상황이 된다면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러면 그거 하기 위해서 한 가지만 시도해본다면 뭘 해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 그렇다면 내가 마지막으로 도와줄 수 있는 건 있을까요? 이 질문이에요. 자, 눈썹이 진하신 분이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요즘 고민이 어떻게 되세요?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교육을 마치고 아 우리 또 함께 현장에 있는 컨설턴트님과 우리 또 교육 담당님과 이제 식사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네.
오늘 교육 어떠셨나요?
오늘 교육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들었던 교육 중에 너무 저희한테 와닿는 교육이었고, 네, 적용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또 사랑이 많은 조직이라 또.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이제 직원분들과 또 교육 담당자분과 함께 식사를 맛있게 하고 이제 복귀할 예정입니다. 시간을 내서 이렇게 오늘 직원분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오늘 교육은 좀 어떠셨는지, 또 어떤 적용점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 직원분들의 삶은 어떤지 이렇게 듣고 가면서 다음 교육 준비를 위해서 어, 이렇게 라포 형성을 위해서 좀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멋진 기업에서 코칭형 리더십과 커뮤니케이션 교육 진행했고, 저는 잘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현장에서 복귀를 해서 이제 가인지 벙커라는 곳에 교육 현장으로 다시 왔습니다. 네, 옆에 있는 분들은 저희 교육 담당자분들인데 한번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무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현재 현장에서는 교육이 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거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넣어드릴 거고요. 네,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저도 잠시 후에 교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오브젝티브를 도출.
회사라는 곳은 공동의 목표를 설립하고 성장 배경과 맥락과 모든 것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이 목적성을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합의 안에 일하는 방식을 맞춰갈까?
네, 저는 이제 두 번째 공개교육까지 마치고 이제 다시 본사로 돌아왔습니다. 어, 여기 또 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본부장님.
아, 네. 맞습니다. 아, 어, 어떤 일로, 예.
<laughs> 네, 여기 이제 교육 현장에서 어떻게 어, 진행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브이로그인데 한마디 해주시죠.
네네. 네. 가인지를 사랑하시는 많은 경영자 그리고 리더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오!
네.
잘하고 싶을 때 가인지 캠퍼스.
<laughs> 이렇게 저희 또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침 용인 현장 교육을 시작으로 교육 마치고 또 합정으로 올라와서 또 오케이알 코치 자격증이라는 과정에서 씨에프알 어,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오늘 아침과 오후의 교육을 통해서 음, 많은 참여자분들에게 교육을 전할 수 있음에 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가인지 본사로 왔고요. 이제 오늘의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이 영상을 찍고자 합니다. 네, 여기가 저희 가인지 본사이고요. 오늘의 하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비즈니스 뭐라고요? 사랑입니다. <laughs>